안 했는데.
Select your hero.
놔도 돼요.
동문이 형 잘 재우시던데?
리장 몰라.
바라라.
아까 뽕파라도 재우고, 아니 맞아, 뽕파라 재우고 뽕겐지 재우고.
겐지 지우.
다시.
이렇게 하고 윈디바 할까?
윈디.
아니면 그 뭐야, 그
Hello. Schaden verstärkt.
아니 괜찮아.
Hello there. Damage increase. Greetings. Hello.
윈스턴이 더 할 줄 알아?
공사가 윈스턴 잘하거든.
5, 4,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내가 디바 할게요.
Round 1. Capture.
일단 한 라운드는 이렇게 하자. 한 라운드는 이렇게 하자.
아니 민 프렌드. 아 미안. <laughs>
Let's get you back out there.
아 아파 겐지. 오 좋네요.
아이.
Ich kümmere mich um dich.
라인짤 라인짤 라인짤.
정면 맥크리.
Damage boost engaged.
맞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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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하나 개피.
어, 아파.
거점에 맥크리 빠져.
맥크리 개피. 나도 heal.
자리야 잡아야 돼.
I'm taking care of you.
The objective is now.
자리야 개피.
Anyone want to join me?
먹었어.
오케이.
Ich bin da.
꽉 꽉 꽉
아 너무 아파.
내가 디바일 할래.
꽉.
내가 디바일 할래.
<laughs>
Let me get you patched up. Right beside you.
땅.
빨라 빨라. 정면으로 온다. 정면. 정면이다.
Where does it hurt?
어우 살았다.
Your support has arrived. You should be at peak performance level.
아 괜찮아.
아, 정면
자리 잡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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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뭐라고요?
Damage increase.
아니, 방금 그 전에 이상한 단어 쓴 것 같은데. 아 잘못 들은 거지?
I'm taking care of you.
좀 마음에 들어. 내 윈스턴 만족.
까지 말 안 했잖아.
그건
오케이.
형광등 빨았다.
1.5, 1.5다. 1.5.
간다. 아 살려주세요. 아이고.
맥크리 정면.
1.5 라인.
거점 죽어. 메르시 궁 있어. 우리 거점에 싸워 그냥.
야 아나 진짜 필. 피따길.
거점에 죽어. 거점에 죽어.
아니 거점 왜
아 이거 그냥 거점에 죽었어야 되는데. 어 왜 하나 있구나.
뭔가 스나이퍼 느낌.
이거 그냥 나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일어나, 일어나.
Get them off me.
이거 꼬이긴 꼬일 것 같은데 그냥 빼자 얘.
어, 때렸다.
한번 빼줘 그냥.
돌아가자. 1점으로 다 올라와봐. 아니,
어,
맥크리.
정면 돼?
혼자 있어. 멘트 혼자 있어.
맥크리 한 대.
정면 되면 가. 정면 되면 가. 정면 되면 가. 아,
Hello.
하나 따이.
Hello there.
루시우 개피.
부활 있다. 부활 있다.
다이 나이스.
힐 줘야 돼.
아 비비 개피 개피 이봐.
Healing stream engaged. Till Valhalla. Taking the objective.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
Where does it? I could use some assistance.
야, 라인 개피.
아, 못 갔다.
Damage boost engaged.
겐지 개피.
나 잘랐어요.
겐지 다이 오케이.
야,
이게 잡았다.
Healing stream engaged.
맞다.
나 곧 궁 생겨.
I'm with you.
정면 라인. 라인 루시우 정면.
Rocket barrage incoming! I'm sorry, Reinhardt.
하나 잘랐어, 하나 잘랐어.
오케이.
진짜 다 잘랐어.
Till Valhalla.
메카 개피.
맥크리 다이.
어, 나 힐.
라인궁 막을 수 있어.
Heilstrahl aktiviert.
나이스.
윈스턴 잘했던 것 같아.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아.
1-0.
윈스턴으로 킬금 딜금이야. 완벽해.
완벽하네.
내가 지금 다 이길 거야.
Hello.
오랜만에 옵치하니까 재밌네.
Greetings. Hello.
Stick to the plan. And if you get into trouble, I'll bail you out.
Hello there.
I have your back.
Let me get you patched up.
왜 썼지 이거?
Hello. See you in the air. Hello there. Hello.
저쪽에서 아나를 물려고 오는 게 디바밖에 없네.
Greetings.
5, 4, 3, 2, 1.
계속 움직이는데. 아, 겐지 가끔씩 오긴 한다.
Round 2. Capture the objective.
바로 달려갈게요. 바로 바로.
I'm taking care of you.
하나 둘. 간다.
열심히 패는 중. 이게 트레 있는 것 같은데?
나 힐 되나? 나 heal 되나? Heal 되나? 아.
안돼.
Greetings. Where does it hurt?
어 존나 재운다 진짜. <laughs> 개 재운다.
Hello. Hello. You needed a doctor?
흰방 가자. 흰방 흰방.
인방.
흰방.
응? 아, 저 제라드는 무서워.
애들 우리 인방 오는 거 알아.
그래도 가자.
Let's get you back out there.
<laughs> 힘들어. 트레를 본다.
안돼. 석양이다. 폭탄이다.
오우씨.
아직 안 껐어. 성형 아직 안 껐어.
안돼. 몰랐어.
5대 5인데?
아 또 자.
아, 제발.
안 들었어 안 들었어. 방을 안 들었어.
부활 있대요.
다 쳐, 다 쳐, 다 쳐. 얘가 라인 태운다. 라인 태워버리기.
아,
아!
라인 안 잔다고 한다. 어, 뭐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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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Where does it hurt?
나 머리 깨져.
루시우 필.
어 살렸다.
머리 깨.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아, 같이 가야 돼. 수혁아 죽던가 빼든가.
누가 깼다. 이번에 가볼만하다.
이거 윈스 먼저
메카 터져 있어 지금.
나가지마. 아예 나가지마. 아예 나가지마. 나가지마.
가자. 형호.
가자 가자. 마지막이야.
아 또 지었어? 와.
안돼. 이거라도 가라. 네.
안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 메르시 없구나. 또 들어가야 돼. 아이고.
Round 2, lost.
아, 이 맵은 힘들어.
안돼.
Score 1-1.
조합을 바꾸던지 뭘 바꾸던지 해야겠다.
아니야.
메르시 go go.
살아야지.
Think you can keep up with me?
뭐 부조화에다가 아 오케이.
I'll be watching over you.
아나를 빼고 내가 제냐타를 할까?
아 이러면 heal 딸려요. 안 돼요.
그러면 3일 할까?
What happened to you?
나 제냐타 하고 싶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그거 아니야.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너 딜 있잖아.
Greetings. Hello there.
원일 투탱 아니지, 3일이구나.
이게 돌진 아 맞, 이 조합 되나?
Help me.
저 라인하르트 있어.
Your support has arrived.
바로 거점 가죠. 바로 거점 가죠. 거점 갈게요.
자리야 개피.
올렸고.
아
뭐 뒤에 겐지.
죽었고요.
안돼 메르시.
라인 개피.
와 나쁘다.
핵.
I'm here.
한 턴 빼자. 한 턴 빼자.
Enemy in my sight.
예, 메르시 공원. 우리 그냥
아,
아, 나 이제.
정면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 죽을 것 같은데?
정면 가는 게 나을 듯.
정면.
아, 또 자.
제라드 형 필. 나이스.
Healing stream engaged.
아, 누가 밀었어? 오케이, 두 명 따이!
어, 나 nice nice.
아나 필. 아나 피 몇이냐?
자리야 개피.
겐지 피 반피. 겐지 반피.
겐지 개피.
자리야 자리야 그냥 잡아. 자리야 잡아. 개피야.
To Valhalla.
자리야 잡아줘.
솔져? 솔져.
기다려줘요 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Ha! A speedy recovery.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뺄게 이제. 이제 뺄게. 너무 너무 나갔다.
Ich bin da.
좀 끌어들여봐.
리퍼 나왔다, 리퍼.
정면 하나. 왼쪽 왼쪽 왼쪽.
나 heal, 나 heal.
아, 트레.
안돼. 안돼 실화냐.
거점 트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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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들어와.
거점 트레 거점 트레.
어떡해.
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진짜 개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Immer und hello. We need to defend the objective.
우우 아나 바빠. 아나 딜러다. 죽어라 공푸. <laughs> 뭐 살았어.
Let's get you back out there.
비벼야 돼, 거점 비벼야 돼.
리퍼 어떤 말이고 우리 메르시 부활 있어. 메르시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빼죠. 빼요 빼요.
Rendezvous at my position.
아, 나 미안해.
빼야 되는데.
두 명 따이, 두 명 따이!
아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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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어 대박 대박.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나 두 명 잡았다고!
간다 야 리퍼 리퍼.
알았어. 하나 짤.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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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나 이.
I'm taking the objective.
야, 리퍼 개피.
리퍼 자. 뒤에 트레 있는 것 같은데?
Let me get you patched up.
트레 낙사.
라인 잡자, 라인 잡자. 안 됐다, 빼자, 빼자, 빼자.
Let's get you back out.
뒤로 쭉 뺄게요. 거점에서. 자리야 존나 빨갛다.
I need healing.
아, 윈스턴.
정면으로 온다.
오케이, 정면.
정면.
Healing stream engaged.
와, 돌진다.
리퍼 떨었어, 리퍼 떨었어.
Till Valhalla.
와. 아나 물어요.
자리야, 자리야 개빨개.
아나 개피.
자리야 반피.
야, 나 P1이었어. 트레만, 트레만.
비비자 힐러 비비자 힐러 비비자 힐러 비비자.
트레 한 대.
야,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봐, 자리야부터 봐, 자리야부터 봐.
힐러도 carry 능력 있어.
트레 어딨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파라 nice.
안돼, 정면, 정면, 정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말라고. 오지마. 나 쫓아봐. 콩쿠 잡아 콩쿠.
나이스. 아, 트레, 트레, 트레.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 와, 진짜 윈스턴 오늘 잘 된다.
네, 그 약간 시너지가 있으니까 뭘 해도.
아, 우리 이 map 좀 취약한데.
야, 우리가 거점 뺏었을 때 항상 윈스턴의 궁 2kill로 항상 시작을 했지.
이거 거점을, 무조건 거점을 먼저 먹는 쪽으로 해봐요.
거점을 먼저 들어가자 그냥.
뭐 거점 먼저 들어가고 거기서 버티는 싸움으로.
아, 이미 아까 발렸던 맵.
메르시 바로 speed up 해주고.
<laughs> 메르시.
You needed a doctor?
어? 나 그거 없어 그거? 스피커 빨리 사. 루시우 거.
Hello.
무기만 바꿔 무기만. <laughs>
Thanks for the assist. Right beside you.
파라시.
팔아. 오, 야, 내가 막았어.
나 넘어와.
몸으로 막았어.
<laughs>
몸으로.
좋아.
몸으로 막았어.
님들 빨리 거점 맞아요.
Healing stream engaged.
야, 럽샷, 럽샷.
하나 두 대 맞췄다.
야,
하나 세 대 맞췄다. 아, 닭피 다
I've got you.
5대5야, 5대5.
날고 있는데 열심히. <laughs>
콩쿠 heal ban. 이 안 됐고.
뭐야? 아, help 잘못 탔어. 거점, 거점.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밟아야 돼.
윈스턴 내가 봐줄게.
겐지 반.
아,
짤. 나 잔다.
아나 개피.
나 heal.
나 이래야 돼.
오, nice.
앙 메르시.
아, 못 세웠다. 나이스 부활, 나이스 부활. 오, 같이 죽는다, 같이 죽는다.
아, 아니.
<laughs>
오케이.
Where does it hurt?
아, 이거 한 턴 먹는데 돈이 다 차냐, 무슨. 어, 호그 잔다.
에?
Shit.
어?
Shit.
I'm taking care of you.
싫어?
아, 괜찮아, 괜찮아. 살 수 있어.
아니.
I'm here.
겐지 반피, 딸피, 겐지 필.
겐지 따이!
어, 나이스.
Where does it
오케이, 라인 떨어뜨렸어!
아, 라인 떨어졌다.
Nice, nice.
Don't let
야! 하나 떨어뜨렸어!
I could use some assistance. You needed a doctor? Right beside you.
아, 윈스턴 47에 15,000 딜이야.
Enemy contact.
어, 너무 좋다, 윈스턴. 누나, 나 한번 뛸게.
겐지 돌았다, 겐지 돌았다.
겐지, 내가 무는 중.
You needed a doctor?
오케이!
Help me!
금방.
빵.
아,
Feeling powerful, and I'm not even angry.
석영 어디야?
뭐야, 정면.
와, 나 여기 흰방 부활 가능?
메르시.
나 heal! Heal, 나 P13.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나 heal 빨리!
가라! 아, 막히다.
아나 개피!
도망가자, 살려주세요.
야, 궁 떴어!
비벼, 비벼, 비벼. 99%다 이거.
Starting over from the beginning.
퍼박.
아, 죽어, 죽어, 죽어.
아,
겐지 개피.
이거 최대한 버티다 죽어요. 메르시 공각.
근데 우리 많이 버텼는데?
아,
Let's get you back out there.
이거 메르시 부활이다, 부활이다.
가자! 겐지 따이!
하하.
내가 잡았어. 수면총으로 잡았어. 수면총으로 잡았어. <laughs>
겼다!
Nice. 수면 총질.
아, 윈스턴 너무 웃겨. 아니, 시작하자마자 파라 막았어. 그거 충격. <laughs> 어, 뭐야, 나야?
아, 나도 그거 봤는데.
여기가 그 전설의 장면인가?
여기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아.
성경 요소 6.
아, 쩔었다.